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라는 제목으로 이 부활절 설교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맘때에 사도신경 시리즈 설교를 했고요. 어, 제가 의도적으로 어, 부활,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던 그 부분을 이 부활주일에 맞춰서 제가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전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신 고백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장본인이 빌라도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그런 고백이 다가 아니고, 더 중요한 것은 본디오 빌라도가 언제, 어느 시대에 어디에서 살았던 사람인지, 그가 총독으로 지냈던 곳은 역사적으로 어디였는지 이 사실을 믿는다는 고백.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진짜 역사 속에 사료를 찾아보면 로마로부터 파송된 총독 빌라도가 유대인에게 총독으로 있었던 그 시대 그 땅에 예수님이 진짜 계셨다라고 하는 역사성을 믿는 고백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먼 훗날 누군가가 저를 윤석열 대통령 통치하에 살았다라고 먼 훗날 소개했다면 저에 대해서 정확히는 모른다고 해도 저는 대략 이천이 년에서 이천칠 년 아시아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 땅에서 살았던 사람인가 보다라고 짐작을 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는지 안 계셨는지 논쟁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증인, 너무 많은 증거, 또 너무 많은 초자연적인 현상들이 그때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흐르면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논쟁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에서 해방된 후에 그 당시에는 누구나 함부로 강제징용이 없었다거나 혹은 일본군 위안부 이게 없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지금 어떻습니까? 사과한다 안 한다 이런 문제를 넘어서 이제는 아예 강제가 아니었다는 둥, 더 심하게는 그런 건 아예 없었다는 둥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예수님의 역사성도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 땅에 모두가 다 이 이야기가 최고의 이슈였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나라의 뉴스 뻥 하나 터지면 전국이 거기에 집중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실존 인물이냐 아니냐, 그분이 고난을 당하셨냐 안 당하셨냐, 그분이 부활했냐 안 했냐, 이거는 얘기거리가 아닌 거예요. 너무 많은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다루는 역사적 자료에는 부활에 관한 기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단순히 이 땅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또 사람은 절대 살아날 수 없다라고 사람들이 믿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활에 대해 논란이 있고 부활을 증명할 수가 없죠. 이미 세상을 승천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안 계시니 어떻게 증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부활 사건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부활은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믿습니다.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물론 부활에 대해서 사실이다라고 말하는 학자들이 있지만 그 학자들이 말하는 대부분의 증거를 성경 안에서 끄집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성경 자체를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내용이 설득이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억지로 부활을 사실이라고 성경을 갖다가 아무리 이야기한들 그게 세상 사람들하고 논란이나 되겠습니까? 아니, 토론이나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것을 과학적으로 어떻게 증명하기보다는 우리는 그냥 이 사실을 믿고 그리고 이것을 고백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전에 이미 부활을 예고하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이 일을 심각하게 받아들였어요. 아, 진짜 예수가 부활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을 지켰던 이들에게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지니까 아, 예수라는 사람은 부활한 것이 아니라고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고 거짓말을 하도록 돈을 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병사들이 밖에 가서 돈을 받고 나서 거짓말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까 영상에 보면은 글씨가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서 읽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또 수백 명에게 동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던 이들은 예수님을 전할 때 다른 사건보다도 부활을 가장 중요한 사건으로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이 일이 제일 큰 이슈였고, 그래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종교적으로 대혼란이 일어났습니다. 이 일이 얼마나 크게 일어났는지 이제 종교적으로 핍박이 일어날 때 아, 도대체 뭘로 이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뭘로 핍박할까? 굉장히 촉각이 곤두, 촉각을 곤두세우는 상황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장면과 그 후 열한 명의 제자들을 비롯해서 약 백이십여 명이 모여 기도함으로 교회가 시작됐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시작되면서 점점 교인이 많아지니까 이 열두 명, 열한 명의 제자, 가룟 유다가 없으니까요. 열한 명의 제자만으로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관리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말씀 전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이 사람들을 챙기고 음식도 마련하고 또 이렇게 서로 교제하고 장소 마련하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런 상황 속에서 일단 우선 한 명의 제자를 더 채우기로 했어요. 근데 그 한 명의 제자를 채울 때 후보자를 두 명을 세웠고 이 두 명을 놓고 제비뽑기를 해서 결국 맛디아라는 사람이 이 보선을 했다고 하죠. 가룟 유다를 대신한 자리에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이 열한 명의 사도는 한 명의 빈자리를 채우면서 아, 우리가 해야 될 열두 번째로 올 사람이 가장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임무가 무엇인가, 이것을 먼저 상의를 했던 거예요. 열한 명의 머리를 맞대고 한 명이 들어오게 되면 이 사람을 채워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될까? 제일 가장 중요한 게 뭘까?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다시 말하면 한 명을 더 뽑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을 뽑아서 우리가 좀 업무를 나눠보자, 뭐 혹은 뭐 뭘 해보자, 뭐 세례를 줘보자, 가르쳐보자, 이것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 중에 <laughs> 그게 뭐냐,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증언할 한 사람을 더 뽑자라는 거였습니다. 즉 사도들은 앞으로 예수님에 대해 증언을 해야 되는데 다른 것도 증언이지만 가장 핵심, 즉 그 절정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부활, 이것이 그들의 메시지에 제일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 사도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루살렘에서 교회가 퍼져나가면서 복음을 박해하던 자들이 가장 싫어했던 것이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지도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할까봐 혹은 제자들이 시체를 가져갈까봐 그래서 긴장을 했던 것이죠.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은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제일 중요한 가르침은 다른 게 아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것이다. 근데 지도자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는 말들 중에 제일 싫은 말들이 뭐였냐면 그게 바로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는 것이 싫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도 부활합니다라는 이 말을 가르치는 것, 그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다른 건 다 봐줘도 이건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걸 이야기하고 다니니까 결국은 핍박을 한 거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기독교가 무엇을 말하는 종교여야 하는가? 기독교는 교회 다녀야 복 받습니다. 예수님 믿어야 복 받습니다. 그런 기복을 말하는 종교가 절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깨끗해졌습니다. 그 희생이 감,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만도 전부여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 당연히 전해야 되는 거지만 이것도 전부여서는 안 됩니다. 사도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는 자였습니다. 핍박을 당하면서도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합니다. 그리스도의 선행이나 모범이나 가르침, 죽음 그 자체보다도 부활을 더 핵심으로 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라. 만일 우리가 부활을 믿지 않거나 부활이 별것 아닌 것으로 생각한다면 결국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 다닐 때 다른 건 다 믿어. 다른 건 다 믿지만 사람이 죽으면 끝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그 믿음은, 그 나머지 믿음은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부활이 없으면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내용 보면은 태어난 사람이 생로병사, 그죠? 그렇게 하고 필름이 끊기잖아요. 그죠? 필름이 끊겨요. 그 필름, 끊긴 필름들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데 예수님의 부활하셔서 한가운데 서심을 통해서 끊겼던 필름이 영원한 필름으로 이어지는 그런 장면이 나왔었어요. 그, 그 영상에 보면은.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나시면 우리가 그냥 이 땅을 살다가 끝난 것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영원한 삶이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 이 영원한 삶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핵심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일부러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을 보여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나요? 우리가 장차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시범을 보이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작년에 사도신경 시리즈 설교할 때 이 부활의 그 고백에 대한 제목이 뭐였냐면 시범을 보이시다였습니다. 시범을 보이시다.
예수님께서 시범을 보여주셨어요. 첫 열매, 이 나무에서 나는 첫 열매를 통해서 아, 이 나무는 장차 이런 열매가 맺히는구나. 부활을 통해서 아, 우리가 다시 살아날 때 장차 저렇게 부활하는구나 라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일들을 감당을 하신 거죠. 여러분, 부활을 믿으십니까? 예, 믿고 있다면 우리가 정말 소망을 품어야 되는데, 우리가 부활을 믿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 부활을 믿는 유일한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다른 걸로는 믿을 수가 없어요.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보자. 안 되는 겁니다. 증명을 해보자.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통해 믿어야 합니까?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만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논쟁거리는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에게 확신이 있고, 그들에게 우리는 무엇을 보여줘야 되냐면 논리정연하게 설득하기보다는 부활을 소망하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보여줌을 통하여서 부활이 진리라는 것을 그들에게 믿게끔 해주는 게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부활을 소망하는 사람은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 그리고 장차 세상을 떠날 나에 대해서 과연 이 죽음의 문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그 누구보다도 당당하고 자신 있게 나아갈 수 있음을 통하여 그들에게 부활이 무엇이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글로 기록되어져 세상에 나와 있습니다. 부활은 물론이고 그 외에 많은 말씀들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것을 믿을 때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데, 첫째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힘을 얻는 것이고, 둘째는 우리를 죽음에서 일으키는 그 부활의 능력이 바로 말씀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는 그런 정성이 있었습니다. 그 정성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그 열심, 그 정성 때문에 기쁨을 얻게 되었지만 사실 이 무덤을 찾아가는 동기는 그리 달갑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인들이 무덤에 찾아갔을 때는 빈 무덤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예수님의 시신이 놓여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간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시신은 당연히 있을 거고, 그들은 어, 이 시신에다가 향유를 발라서 부패할 때 썩은 내가 나는 거를 조금이라도 막아보려고, 그래서 이 여인들이 갔던 거죠.
여인들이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갔는데 이 본문 앞부분에 보면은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어디다 놓는지 장례 지낼 때 먼저 가, 따라가서 그걸 봐요. 마태복음에서는 장례 지내는 때 그 앞에 제자들이, 아니, 여인들이 있었다고 실명까지 나옵니다. 누구, 누가 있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이 당시 장례 문화에서는 미리 향품과 향유를 준비해서 원래 해야 되지만 이 여인들은 자기들이 못했기 때문에 장례 관습에 따라서 유월절이 끝나고 나서 이제 안식 후 첫날에 이 시신에게 향유를 발라주, 발라주기 위해서 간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장례의 풍습 때문에 같이 부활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그들은 이 무덤에 간 겁니다. 오늘 이 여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기 위해서 과연 우리는 그 말씀을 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는 세상을 기준으로 검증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인들이 빈 무덤에 있을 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습니다. 이들은 다른 복음서에 보면 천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들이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질문이 아니에요. 꾸짖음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무덤을 찾아야 하는 것이 세상의 기준이라면, 다시 말하면 시신으로 계신 예수님을 만나려면 무덤을 가야 된다. 이게 세상의 기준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야 되냐면 예수님이 예언한 대로 갈릴리로 가야 되는 겁니다. 세상의 기준은 무덤이지만 말씀의 기준은 갈릴리로 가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또한 그 영감, 감동으로 읽고 들어야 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없이도 얼마든지 성경을 읽을 수가 있어요. 그냥 학문적으로, 그냥 세상의 기준으로, 그냥 좋은 말씀이네. 아, 이거는 말도 안 되네. 아, 이건 역사적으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이렇게 얼마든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꾸 세상의 기준으로 하나님 말씀을 평가하게 돼요. 근데 창조에 대해서, 성경의 기적들에 대해서 일일이 과학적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감동으로 써진 이 성경은 신앙 고백의 관점으로 기록된 성경인데, 근데 그것이 어떻게 과학책과 동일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축복의 조건이 어떻게 세상의 그 복의 조건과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성경의 지혜가 어떻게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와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이 어떻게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 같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세상은 종교 간의 대화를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성경은 오로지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에 대한 믿음을 철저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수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정말 반드시 우리는 그 말씀이 우리가 고수해야 될 건데 그것을 굳이 세상의 기준으로 생각하려고 하니까 결국은 기독교를 외골수라고 말하게 되고 우리도 그런 말이 듣기 싫어가지고 자꾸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물질관이나 도덕관이나 성윤리나 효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듣게 될 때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굳이 세상의 기준으로 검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반드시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빈 무덤을 본 여인들의 심경을 근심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셨으니까 여기 계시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 왜 예수님의 시신이 없지? 라고 생각하고 근심을 한 겁니다. 여인들이 비록 예수님의 시신을 보기 위한 목적으로 왔다고 쳐도 그래도 빈 무덤을 딱 접했을 때 아, 맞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 아, 예수님이 갈릴리로 간다고 하셨지. 아, 예수님이 부활한다고 하셨지. 라고 조금이라도 기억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이들은 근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전혀 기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을 보면 천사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갈릴리에 계실 때에 예수님이 너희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제발 좀 기억 좀 해봐. 제발 좀 떠올려 봐라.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니? 당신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하지 않았니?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여인들이 그제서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사람의 기억력은 한계가 있지요. 또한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경황이 없으면 생각하던 것도 잊어먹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우리가 만약에 늘 사모하고 또 사모하고 또 사모하고 읽고 묵상하고 내가 감동을 받은 그런 말씀은 웬만해서는 안 잊어먹죠. 다 잊어먹어도 내가 그 순간에 경험했던 그 말씀은 잘 안 잊어먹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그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흘렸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듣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을 때 그 말씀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성경을 쭉 읽었는데 그 말씀을 읽었는데 내 사건, 내 경험, 내 감동으로 적용이 되지 않은 말씀은 잊어버립니다. 근데 그 말씀 어느 순간 읽을 때 아, 이게 내 거구나라고 깨닫는 말씀들은 절대 잊어먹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셨죠. 내가 앞으로 너희를 떠날 날이 올 것이다. 하지만 너희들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떠나게 되면 또 다른 스승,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그가 찾아와서 너희들에게 내가 했던 말들을 기억나게 해줄 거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가 그것이 기억나려면 늘 성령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을 읽을 때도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는 그 말씀이 기억이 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을 타인에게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구절에 보면 이 여인들은 이 소식을 전하기 시작하는데요. 열한 사도와 그리고 다른 제자들에게 또 알렸습니다. 물론 이 소식을 전할 때는 마음의 불안함도 있을 겁니다. 아, 우리를 안 믿어주면 어떡하지? 거부하면 어떡하지? 비난하면 어떡하지? 혹은 핍박하면 어떡하지? 실제로 제자들이 가서, 아니, 여인들이 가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 제자들이 안 믿잖아요. 하지만 좋은 소식은 반드시 전해야 합니다. 주중에 어, 교역자의 어, 이름으로 수술하신 목사님 찾아뵀었는데요. 우리 함께 갔던 목사님이 어, 목에 이렇게 소리가 잘 나지 않아가지고 어, 수술을 했어요. 결절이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우리가 찾아갔던 그 목사님은 다른 일로 수술을 받았지만 그분이 목소리가 항상 안 좋습니다. 근데 이걸 수술을 하면 삼 개월 동안 말을 못한다고 하니까 목사로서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수술 자체를 못 하시는 거예요. 목소리 안 좋은데. 근데 함께 갔던 그 목사님이 당신이 수술을 했는데 병원이 어디고 그 의사 선생님 누구시고 또 사람들은 삼 개월이라고 하지만 그건 그냥 하는 소리고 일주일이면 말을 할 수 있다고. 네, 일주일이면 말할 수 있다. 그런 소식을 듣고 그런 소식을 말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런 거예요. 이분이 안 좋으시니까 당신이 경험한 거 이거는 꼭 전해줘야겠다. 그러니까 당신이 그러니까는 바로 무슨 병원 누구 서울대 병원 입구에 어느 병원 이렇게 다 적고 당장 가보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이 복음이 생명이라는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주님 안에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는다고 한다면 이것을 누군가에게 당연히 전해야 되는 것이죠. 아, 이 소식은 꼭 알리고 싶어. 정말 좋은 소식이야. 알려주고 싶잖아요. 좋은 정보를 알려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오늘날은 이 말씀 우리가 듣고 그냥 나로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물이 흘러야 되는데 내가 저장하고 그냥 나만 쓰고 끝나버리면 복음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내가 누리고 내가 은혜 받고 그냥 내가 주님 오실 때까지 이렇게 살아가면 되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우리를 통하여 세상으로 흘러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 말씀을 대하게 되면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는 여인들로부터 부활 소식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나오는데, 먼저 사도들은 뭐라고 반응했냐면 이 말을 허탄하게 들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거짓말로 들었습니다. 사도들이 이 여인들 자체를 미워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긍휼히 여기고 늘 물질로 채워주기도 하고 공동체 일원으로 늘 섬기기도 하고 했을 겁니다. 그 중에는 예수님께서 인정한 여인도 있고 또 제자 야고보의 어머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적으로는 이 여인들을 받아들이되 부활 소식만은 믿지 못하는 거예요. 이 자리에 있던 베드로도 일단 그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무덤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도 빈 무덤을 확인하고 그저 놀랍게만 여겼을 뿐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눈으로 빈 무덤을 확인했지만 어, 놀랍네 라고만 했지 그 여인들의 말에 믿음으로 반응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늘 누군가에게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물론 뭐 저를 통해서 주로 많이 듣게 되죠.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저를 이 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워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어떤 말씀이 선포되거나 혹은 신앙적으로 권면하게 되면 여러분도 기꺼이 믿음으로 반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그, 그 반응이 제 앞에서 뭐라고 하는 그게 아니라 삶에서, 삶에서 믿음으로 여러분이 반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이 말이 진리구나. 그리고 권면을 받으면 내가 그렇게 해야겠구나라고 믿음으로 여러분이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설교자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한없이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인생도 짧고 여러분보다 경험한 그런 일들도 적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도 이런 걸 염려해서 디모데를 교회에 보내면서 네가 연소해서 네가 젊어서 네가 그 교회에 가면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굉장히 부담스럽긴 하겠지만 그러나 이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넌 담대하게 전해라고 디모데에게 교육을 시켰었죠. 저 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서로도 어떤 신앙의 이야기 혹은 간증의 이야기 혹은 말씀의 이야기를 서로 나누게 되면 그 말씀에도 여러분들이 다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저건 저 사람 이야기지. 그 말씀을 왜 그렇게 읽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저분은 저 말씀을 그렇게 가슴 깊이 담을 수 있었을까? 나는 이 말씀을 한번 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믿음으로 반응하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은 함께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함께 정리를 해보고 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부활의 현장에 있던 이 여인들의 이야기, 제가 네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검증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을 늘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기억해야 그 순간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상황을 이겨나가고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만 끝내지 마시고 이 좋은 소식을 내가 진리라고 믿는다면 반드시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거들라 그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삶에서 구체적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감사하고 또 기뻐하면서 이 여인들과 같은 그런 모습들 속에서 우리도 아, 나도 그렇지라는 것을 발견하면서 앞으로 부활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과연 부활을 얼마나 믿고 있는지, 얼마나 확신하고 있는지, 그래서 그 소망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가장 소중한 부활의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기억하고 어떻게 전하고 어떻게 반응할지를 고민하는 가운데 우리 신앙이 성숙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